안녕하세요. 뷰티블로거 새벽입니다. 오늘은 청순하면서도 소녀스러운 느낌의 내추럴 하이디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할게요. 먼저 프라이머로 피부를 tone up 시켜주면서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얼굴 전체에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주는데요. 요즘 제가 한창 사용하고 있는 아르마니 파운데이션이에요. 브러쉬로 얼굴 전체를 자국 상관없이 펴발라주세요. 스펀지나 쿠션 퍼프로 두들겨 붓자국을 깔끔하게 없애줍니다. 목이랑 얼굴이랑 따로 놀면 웃기겠죠? 목에도 파운데이션을 발라주세요. 파우더 팩트를 이용해서 뽀송뽀송한 느낌으로 피부 메이크업을 마무리할게요. 아이브로우를 눈썹 선에 맞춰서 빈 곳을 꼼꼼하게 채워주세요. 각이 없이 살짝 오동통한 일자 눈썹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청순한 느낌을 내기에 더 좋을 것 같아요. 브로우 마스카라로 브라운 컬러를 입혀주세요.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 키트를 활용할게요. 키트의 베이지 컬러를 활용해서 눈두덩 전체에 발라줍니다. 쌍꺼풀 라인보다는 더 높게 발라주세요. 밝은 갈색으로 눈 꼬리 쪽에 둥글게 음영을 주세요. 언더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진 음영이 순둥순둥한 인상을 만들어줍니다. 베이지 컬러와 밝은 갈색을 섞어서 애교살에 한 번 더 발라주세요. 너무 밝은 펄이 아니라서 훨씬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브라운 컬러의 아이라이너를 사용할게요. 눈 선에 따라서 그려주는데 너무 꼼꼼하게 예쁜 라인을 그릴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손가락으로 이렇게 문질러서 스머징을 시켜줄 거거든요. 지금도 굉장히 투박하게 아이라인을 그리죠? 마스카라를 사용할 거예요. 가격 대비 성능이 괜찮아서 요즘 잘 사용하고 있는 마스카라예요. 뷰러를 마친 속눈썹에 마스카라를 여러 번 꼼꼼하게 칠해주세요.
마스카라 솔을 세워서 underline에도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이 완성됐어요. 하이라이터로 눈 밑 광대, 이마, 코 선을 따라서 얼굴을 밝혀줄 거예요. 핑크색 블러셔로 양볼에 넓게 블러셔를 칠해주세요. 다른 메이크업이 강하지 않아서 블러셔를 살짝 강하게 넣어도 귀엽고 예쁠 것 같네요. 청순한 핑크 컬러의 립글로즈를 사용해서 입술색이 강하지 않으면서 살짝 glossy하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순수한 소녀 느낌의 내추럴 브라운 하이디 메이크업이 완성됐어요. 데일리 메이크업으로도 손색 없는 청순한 느낌의 메이크업이죠. 네이버에 새벽의 이야기라고 검색하면 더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으니 우리 블로그에서도 만나요. 안녕!